아, 소울 둘은 좀 새끼야.
그냥 일반 파티 아니라고.
싸가지 보소. 야, 이 팟이 훨씬 세구만. 야, 나 세고 삼십 각 오너야 이 새끼야. 상도덕 없는 새끼 저거.
어, 벌써 재밌어. 어, 저 새끼 나랑 똑같이 생겼네.
소울 이퍼니까.
써먹을라는 새끼. 옛날에
야야야, 에픽 뭐야 이거? 영웅 <laughs> 영웅 머리 뭐 이 영웅 세트야?
뭐야?
너 장식 그 뭐야 방어구.
나?
어. 그냥 걔 쓰레기인데?
뭐가?
내가 좋아하는 빨간색.
너 그거 방어구 봐봐 방어구.
어? 그러네?
이 쓰레기야. 야, 저거 뭐야 저거.
<laughs> 근데 받아줬잖아.
아, 레전드.
아니, 뭐, 뭐, 개웃기네.
진짜 레전드네.
나도 몰랐는데.
그지?
음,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가.
설마 갈망이 없던 거였어 그러면? 갈망이 없음? 없겠지. 어떻게 있냐. 유물이 아닌데. 그럼 쟤네 갈망 안 끼고 게임한 거네?
개웃기네. 이거 뭐 만들었지?
열받겠다.
어깨 상의?
서폿이니까 상위하이?
상의.
걔네가 방어를 방어 셋 그 뭐야 그걸 제일 많이 줄걸?
이- 이러고 이제 계승하면 되나? 보라색도 계승이 됐나?
보라색은 뭔 계승이여. 그냥 때려 박아 그냥.
이렇게 하는 거 맞지?
유물 유물 만들었으면 그냥 해. 끼면 됨.
어, 나에게 온 거인 매직. 아, 원래 이제 중간에 뭐 있지 않나? 보라색에서 바로 유물이었나?
전설 임마 전설.
아, 맞네? <laughs> 나 어떻게 들어간 거임?
너 그냥 몰라. 모코코 친구들 없나? 모코코 친구들?
저기 존나 많잖아.
좀 커야 되는 친구들 데려가고 싶은데.
야, 십오 층이 왜 막 모코코임?
어, 너도 모코코신데요?
아니, 나는 천오백이 아니잖아. 어? 야, 나 추방당함.
아, 아씨, 나도 나가, 그러면. 니들끼리 잡아. 아, 너 세, 세팅, 세팅 보고 내보낸 듯?
그래.
그냥 내가 만들까?
어, 그래? 내 세팅이 뭐 어때서?
아니, 유물이 아니잖아요.
아,
당연한 거야, 어떻게 보면. 아니, 근데 당연하진 않나? 발탄을 가야 유물을 만드는데 유물이 없다고 발탄에서 내쫓는 건 뭐야? 뭐 하지 말라는 건가?
그니까. 유, 유비라고 생각해주겠지.
게임 접으라고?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?
너무하네. 씨발, 내 보라색도 받아준 걔는 천사네.
아트쌤.
어, 예.
배 죽이기. <laughs> 아, 존나 너무하네. <laughs> 배 죽이기, 씨발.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몰라, 몰라.
배 죽이기가 씨발 존나 웃기네.
모코코 친구들 위주로.
이 차 비용 왜 이렇게 쪼마 싸봐. 나 이 차 비용 근본적으로 만들었어.
음, 나 구멍 까먹었는데.
진짜 절대 못 뚫린다 그거.
아야, 뭐야. 구멍 까먹었는데 했다가 씨발 떠올리니까 생각남.
그때랑 똑같지.
개같네. 이번에는 그냥 차례 네 번 눌러, 그냥. 아, 감소, 감소. 여기서 그냥 네가 그냥 쿵짝쿵짝 해라. <laughs>
오!
여기서 쿵짝쿵짝 하세요.
어?
<laughs> 야, 야, 너 나쁘지 않니?
아!
야, 내 생각,
아, 그거 제일 쓰레기잖아.
어? 그거가 제일 쓰레기야. 아니, 그거 나쁘지 않지. 왜, 왜 쓰레기야? 오 두 개 주고 사만 하면 되잖아. 삼 두 개, 오 두 개.
이는 어떻게 충당하는 거야?
일? 일을 왜 충당해? 육이잖아. 육, 십오에다가 오, 십. 상관없지. 그러니까 지금 사 대 육에다가 원한, 원한 십을 하면 되는 거지.
아니야?
응.
아,
<laughs> 아니, 근데, <laughs> 개웃기네. 아, 근데 이 정도면 잘 깎, 잘, 내가 좀 끼질 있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팔일에 삼십삼 하라고.
응. 뭐 하는 중임?
나 한번 배 먹고
<laughs> 그렇게까지 해야 돼? 아니, 배,
아, 이게, 이거에 있어야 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.
너무 그거 아니야?
아, 재밌, 나랑 같이 다운로드 했어.
<laughs> 아니, 지라유. 그 고고하게 아직도 한다고, 사람들이. 너 팔아보고 돈 되나 해봐. 해봐, 해봐. 하면 나도 해야 돼. <laughs> 나 하면 나도 해야지.
어,
야, 존나 싼데?
아니, 레드링 폰이잖아. 어,
백 원이잖아, 겨우.
천오백 원이야.
왜 천오백 원이야? 백오십 원이지. 열 개니까. 지금 어떻게 천오백 원이야? 열 개 묶음인데.
천오백 원이잖아. 조금 맞을래? 내실 익스프레스 해서 육십육이야.
음,
육십육도 맞을지 모르겠는데.
뭐야, 너도 끼고 있네.
뭐가? 이거?
음.
리퍼가 잘 어울리던데? 소리처럼 뭐 등짝이 이따만한 나 들고 있어가지고.
어우, 숭해. 아, 충감하지.
<laughs> 뭐 같이 놀 거 없잖아.
부럽다 야.
성원, 쿠쿠 돌아줘.
왜 왜? 갈 수 있는 애는 많지. 근데 나도 숙련이 아님.
아, 상관없어. 그냥 와, 와, 와. 같이 가자.
기다려 카오스 게이트 하고. 아, 근데 배가 너무 고픈데?
아스트리가 고프다고?
배가 너무 고프다고 뭔 소리야 아스트레이가.
<laughs> 형님 해주세요.
어, 해준대, 해준대.
뭐? <laughs>
<laughs> 예?
어라? 케이어,
<laughs>
케이어 어디 갔노?
그니까.
형님, 저희가 옆에서 비벼갖고 안 보이고.
<laughs> 일단 존나 빨아, 그냥.
<laughs> 아비.
<laughs>
와, 구십칠, 구칠영 돌 있어, 구칠영.
누가?
뭘 내가 지나가다가 그냥 심심해가지고 한 새끼 건드려봤는데 구칠영이야.
<laughs>
삼 다섯 개 이하나임. <laughs> 아, 지붕이 존나 하기 싫어, 씨발, 이 새끼.
아, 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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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아, 근데 이 새끼야. 근데 이 새끼 이상해.
어, 나갔다. 나갔다.
나갔다, 나갔다.
어,
아, 근데 얘, 아, 얘 근데, 야, 특성, 야, 특성이 근데 존나 이상해.
액션 가면 나왔다. 액션 가면.
무슨 제압, 제압, 제압 달려있고, 특화에다가, 어, 아, 나 새끼 안
어, 야, 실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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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련. 어, 나이스.
그렇게 개꿀인 거 아는데 넌 왜 안 쳐감? 이 쓰레기야?
하는데?
나는 그렇게
그냥.
어?
인- 난, 난 그렇게 인- 난 그렇게 인생 난 그렇게 인생
왜 안 갈래? 너 왜 안 가는데? 너 아니 그니까 왜 안 가는데?
개추 난 개인정 개편했고요 군생활.
그랬구나.
진우도 개꿀 빨았고요.
네.
<laughs>
근데 쟨 아닌가 본데?
정진우 어금니 부시기 프로젝트.
어, 아니지.
<clears throat> 개꿀 날먹이잖아.
어,
근데
맞아.
민영 어디 너 근데?
그냥 죽일라고?
씨발 일하고 있는데?
어? 어?
아니 왜 물어봐? 씨발 무섭게.
어? 너
<laughs>
죽일라고.
너 너 너 너 편, 너, 너 편의점 그 치즈 고양이 내가 한번 쭉 늘려볼게 그냥.
<laughs> 가서 죽일라고. 어우 시끄러워.
라면 답을 쌓자. 라면 답을 쌓자.
음, 긍정적이라 보기 좋네.
미안한데 우리 옛날에 옛날에 뭐 여덟 시간부터 말하면 진짜
진짜 뭐라는 거임?
그 정도.
<laughs> 아니, 진짜 뭐라는 거임? 아니 이거.
은성이는 너가 그 중국이 잡으면 다시 시작하고.
이 새끼 뭐 왜 이렇게 끊겨?
어.
<laughs> 그러니까.
이 새끼 뭐 안 들려 이 새끼.
아빠!
어, 뭐야, 이 복장 왜 이래? 어, 뭐야. 모코코 옆에 있었네? <laughs> 뭐야. 야, 구경하다가 옆에 치킨 뜨길래 눌렀더니 <laughs> 모코코 있네. 진우, 진우 왜, 왜 이렇게 신났어?
응? 들림?
응.
아, 그래서 지금 존나 개, 씨발, 오 분 동안 개 뛰어다녔다, 그냥. 개빡치네.
오! 아 이게 리퍼가 붙어야지. 호나가 붙고 있으면 어떡하냐.
아, 화가 나네. 화가 난다. 화가 난다. 화가 난단 말이야.
화장실이 엄청 확실히 상대 없으니까 좀 힘들긴 하네.
이곳은 기도하는 곳입니다.
<laughs>
루페온께서는 인자하시고 우리 라제니스를 아끼셔. 자, 우선 옆에 있는 성수로 손을 깨끗이 씻는 거야. 그리고 손에 묻은 성수를 이마에 콕 찍어주면 돼.
뭐야?
그럼 네 이마에는 내가 찍어줄게.
아!
그리고 루페온께 가서 기도를 드리면 되지.
어, 지금은 이제 좀 정상적인 것 같네.
어? 카단?
어, 지금은 막 안 튄다. 아니, 아까 그 디코 있지, 진우.
응?
이곳에서
아까 그 디코 들어오면 그 음성 연결된 옆에 그 와이파이 모양 있잖아.
카단은 디오게네스를 만난 거야.
응.
요게 막, 막 빨개졌다가 초록색 됐다가 빨개졌다가 초록색 됐다가 주황색 됐다가 빨개졌다가 <laughs> 존나 했다고.
아! 이렇게! 이렇게!
아, 근데 화가 많나? 아, 근데 카페 알바니까 그냥 화가 많은 것 같아.
어?
카페 알바 하고 난 뒤로 화가 많아진 것 같아서.
어, 큰일 났네. 안 그래도 많았는데.
<laughs> 안 그래도 많았는데 이러네. 아니야, 나 최근까지는 그래도 약간 좀 온화한 편이었어.
김재현이 온화, 이거, 이거 모순인데 뭐지?
<laughs> 왜요? 내가 뭐 짐승이요?
아니요?
뭐 아니.
이렇게! 어, 같이 영화 볼래?
날개도 없는디?
왜 없어?
나도 하얀 길 돌아야 됨.
하얀 게 같이 놀자.
너 트라이 아님? 나도 잘 못하긴 해, 근데. 재활훈련 중이라 카양겔은.
그럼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.
뭘 그렇게 야무지게 먹어?
귤 먹는디?
귤. 진짜 귀엽네.
왜 저러누?
아, 나 진짜 이거.
지키는 자, 결코 포기하지 않는 자, 그리고 좋은 심상색이었네.
근데 그거 다, 마- 다 해도 그거 안 될걸?
카인 열두 장 있고 이각인데.
뭐야, 카, 그러면 칸이 되겠다. 그 밴드 개 많네.
네리아 열두 장, 미한 열 장, 바루트 열 장, 천둥 일각인데 열네 장.
야, 너 그럼 바로 되겠는데? 씨발, 나보다 더 많노.
<laughs>
이거 밟으면 안 돼. 죽겠는데? 죽겠는데? 잠깐, 오타노. 이거 이제 그 테이질러나, 테이질러나.
도망가, 그냥 도망가, 그냥 도망가, 그냥. 이거 미니게임 아닌가?
어. 아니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가라고, 이거. 아! 야,
어, 어.
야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, 이거 장판 개해반데? 야, 장판 개해봐. 이거 어떻게 피해?
음,
<laughs> 살려줘. 야, 살려줘, 살려줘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씨. 야, 이거 맞아, 이거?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이거 맞아?
이런 거 보면 원기옥이면 한 방에 끝나지.
원격? 저 원격 안 죽어. 몇 억이라고?
십팔억.
십팔억? 십팔억 깔 것 같은데? 아, 근데 삼, 어! <laughs> 야, 뭐야?
<laughs> 개웃기네.
원격, 이거 존나 쉬운데? 이거 거의 가디언급인데?
제발.
아, 어.
니, 어, 오.
어그로, 어그로 누구야?
나 공중에서 안 떨어져. 아, 심판 잡혀버렸다. 아이고야.
아이고, 난.
어.
뭐야, 기다리고 있었어? 실드 좀 써줘, 터질 때.
실드 없어.
아. 너네 왜 와서 맞아.
떨어져, 떨어져.
나이스, 나이스. 어, 정재 사랑해요. 거, 거울 조심, 거울 조심. 바로 가면 안 돼, 바로 가면 안 돼.
네이스! <laughs> 가자! 어, 당신 개꿀?
아직, 아직 딜타, 딜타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, 한 번 더 굴려야 돼. 일 분 안에 무조건 돌려.
암수 던진다, 그냥?
아, 아, 기다, 기다, 기다.
못 참아.
던져, 던져, 던져.
던졌어, 던졌어.
바로,
나이스! <laughs> 와, 둘이서 캐리했다, 그냥.
<laughs> 야, 스샷 찍어, 나 지금.